얼마나 얼마나 더 너를 이렇게 바라만 보며
이제 눈물을 발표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어떻게 보면 공식적인 일정이 오늘이 이제 마지막이 되고 또 굉장히 저한테는 지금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출연한 작품 그리고 좋은 의도로 그리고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좋은 작품을 가지고 이렇게 스크린으로 인사를 드리고 그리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쉼표를 찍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된 자리가 저한테는 지금 너무 좋고요. 이제 많은 분들의 박수와 응원 속에서 이제 가게 된 제 입장으로서 그거에 대한 충분한 대가들을 치러야죠. 그래서 열심히 잘 하고 오겠습니다. 네.
친한 친구에게도 못하는 얘기가 많은 그 남자의 마음은 상처투성이.